삼성 비스포크 AI 무풍 콤보 갤러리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삼성 비스포크 AI 무풍 콤보 갤러리 에어컨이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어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31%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삼성 에어컨 하면 Q9000 무풍 클래식 그리고 무풍 콤보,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 라인이 떠오르잖아요. 솔직히 다 좋아 보여서 뭘 사야 할지 고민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올해는 단연 무풍 콤보가 제일 핫하더라고요. 왜 무풍 콤보 갤러리가 한 단계 더 특별한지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궁금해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현재 설치 예약으로 인해 빠르게 품절이 예상되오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실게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387만원인데 93만원 즉시 할인, 와우 할인 29만 4천원, 여기에 카드 즉시 할인 23만 8,140원 혜택까지 받으면 단돈 240만 7,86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쿠팡 캐시 만원 적립, 최대 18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146만 2,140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나중에 후회 마시고 꼭 구매해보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2025년형 삼성 비스포크 AI 무풍 콤보 갤러리는 어떤 제품인지, 그리고 Q9000 무풍 클래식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특별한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무풍과 제습이 한 번에 진짜 쾌적함의 차이. Q9000이나 무풍 클래식도 무풍 기능은 들어가 있지만 무풍 콤보는 여기에 콤보라는 이름답게 강력한 제습 기능까지 더해졌어요. 특히 여름철 꿉꿉한 날씨엔 그냥 시원한 것보다 습도까지 잡아주는 게 훨씬 쾌적하더라고요. 기존 모델은 제습을 따로 켜야 했지만 무풍 콤보는 무풍 제습을 동시에 실내 온도는 시원하게 습도는 쾌적하게 유지해주는 점이 정말 달라요. 두 번째, 빅스비 케어와 음성인식 더 똑똑해진 사용성. Q9000은 리모컨 중심, 무풍 클래식은 일부 음성인식만 지원했는데 무풍 콤보는 빅스비 케어가 한층 강화됐어요. 에어컨 켜줘, 제습으로 바꿔줘처럼 말만 하면 바로바로 실행되고 집안의 다른 삼성 가전과 연동도 훨씬 자연스러워요. 음성으로 상태 체크, 필터 알림까지 챙겨주니까 진짜 AI 집사 느낌. 세 번째, AI 쾌적 에너지 절약 한 단계 진화한 스마트함. 기존 모델들은 온도만 맞춰주는 수준이었다면 무풍 콤보는 AI가 우리 집 공간 사용 습관, 실내외 환경까지 학습해서 맞춤 냉방을 해줘요. 특히 AI 절약 모드는 전기요금까지 똑똑하게 줄여주니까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훨씬 적어요. 실제로 써보면 예전 모델보다 전기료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게 느껴져서 만족도가 높아요. 네 번째, 하이패스 서큘 냉방 빠르고 고르게 퍼지는 시원함. Q9000이나 무풍 클래식의 냉방도 좋지만 무풍 콤보의 하이패스 서큘 냉방은 바람이 집안 구석구석까지 빠르게 퍼져요. 특히 더운 날 외출 후 들어왔을 때 에어컨 켜자마자 금방 시원해지는 그 속도가 정말 다르더라고요. 냉방 사각지대 없이 가족 모두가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이지케어 8단계 관리 편리함이 남달라요. 에어컨 관리 사실 귀찮고 어렵잖아요. 기존 모델들은 필터만 빼서 청소하는 수준이었다면 무풍 콤보는 자동 관리 5단계, 셀프 관리 3단계로 총 8단계 이지케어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자동 건조, 곰팡이 방지, 셀프 필터 관리까지 한 번에 챙겨주니까 위생 걱정 없이 쾌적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이상으로 초특가 삼성 비스포크 무풍 콤보 갤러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 무풍 콤보 갤러리를 31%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최신 핫딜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